예수는 이날 심한 고민에 빠져 제자들에게 자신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부탁했다고 한다. 예수는 제자들을 뒤에 두고 혼자 가서 땅에 엎드려 기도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가능하다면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 이 바위가 예수가 기도했다고 알려진 바위이다. 예수의 기도가 끝나자 예수의 제자 가롯 유다가 군인들과 함께 나타났다. 예수는 홀로 끌려간다. 제자들은 예수가 잡히자 다 흩어져 버렸다. 예수 당시에 있었던 이 벽 아래의 돌들은 예수가 어떻게 끌려갔는지 알고 있었을 것이다. 지금 이 자리는 당시 빌라도의 법정이었다. 예수는 이곳에서 재판을 받는다. 예수는 하느님을 모독했다는 죄명으로 유대인들에 의해 재판에 회부되었다. 빌라도는 손을 씻고 나서 예수를 유대인에게 넘긴다.
Here is the exact place they uh, sentenced Christ to carry the cross and to wear the crown of thorns.
Hmm.
Here, in this place. After this place,
예수가 십자가형을 선고받았던 이곳에는 매주 금요일 오후 세 시에 프란치스코 수도회에서 주관하는 예수 십자가의 길에 동참하고자 세계 각지에서 사람들이 몰려온다.
Excuse me. Um, can I ask you where you're from? England. Uh, what about you?
New Zealand.
New Zealand.
Chile. Argentina.
From Germany.
Philadelphia.
Philadelphia.
Pennsylvania, United States.
United States.
Verso il luogo del cranio detto in ebraico Golgota.
이들은 예수의 길을 따라간다. 비아 돌로로사, 수난의 길. 십자가를 지고 빌라도의 법정에서 출발하여 골고다 언덕에 이르는 길을 이렇게 부른다.
Aiuta Gesù, stare dietro a Gesù. Ricordati, o Gesù, Et vita nostra, sicut Santo, sicut erat in principio.
That they may follow you wherever you go. Amen.
Pater noster, qui es in celis, sanctificetur.
예수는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에 오른다. 골고다, 해골산이라는 뜻의 이 언덕은 로마 황제 콘스탄티누스의 어머니 헬레나가 발견했다. 우리는 성서에 기록된 대로 죽음을 향해 나아가던 한 젊은이의 길을 따라가 보기로 했다. 이곳에서 로마의 군인들은 그의 손과 발에 굵은 못을 박았다. 그리고 창으로는 옆구리를 찔렀다. 제자들은 모두 도망갔으며 주위엔 어머니 마리아와 몇 명의 여인만이 남아 있었다. 이윽고 예수를 매단 십자가가 세워졌고 사람들의 조롱과 야유가 날아들었다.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외쳤다고 한다. 목이 마르다. 목이 마르다. 마침내 그는 고개를 떨구었다. 숨을 거둔 예수는 어머니 마리아가 지켜보는 가운데 십자가에서 내려진다. 그는 가난한 사람의 벗으로, 고통받는 사람의 친구로 살고자 했었다. 그의 시신을 거둔 사람들은 그렇게 가난하고 고통받는 보잘것없는 이웃들이었다. 그의 시신은 세마포에 싸여 바로 이 바위에 뉘어졌다.
그들 중에 아리마대 지방에 사는 요셉이라는 사람이 빌라도 총독에게 예수의 시신을 인도해달라고 간청했다. 그의 죽음은 여느 사람의 그것과 다르지 않았다. 오히려 더욱 깊은 외로움과 고통 속에 죽었으며 이곳에 묻혔다. 로마의 군인들이 그의 무덤을 지켰다. 사람들은 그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했다. 모든 게 끝난 줄 알았던 것이다. 그런데 사흘 만에 그의 무덤이 열렸다고 성서는 전한다. 제자들에게 말했던 그 일이 이루어진 것이다. 예수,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 불과 서른의 나이에 이 세상을 구원하겠다고 외쳤던 젊은이. 그런 지 삼 년 만에 처참한 최후를 맞아야 했던 외로운 젊은이. 그의 부활을 두고 사람들은 여전히 많은 논란을 벌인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한 젊은이의 삶과 죽음이 이토록 많은 사람의 입에 오르내린 적은 일찍이 없었다는 사실이다.